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종목 궁금하신가요?
알테오젠이요.
알테오젠 매수가 비중이 어떻게 될까요?
매수가가 십칠만 오백 원이고요.
네.
오십 퍼센트요.
십칠만 오백 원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네.
아이고, 그래도 어제 오늘 조금씩 이제 반등 나오니 그나마 다행인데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아,
정재훈 위원님이 상담 도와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십칠만 원대에 매수하셨어요?
그, 네, 그때 이게 이제 좀 오래됐어요.
응?
오래됐, 좀 오래됐다고요. 매수한 지가.
언제 매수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몇 월 달인가?
에?
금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년 뭐 십이월 달, 음, 뭐 그 십이월 달, 십일월 달 뭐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단기로 보셨어요, 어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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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원래는 단기로 봤는데 이게 이제 뭐 알테오젠이 바이오 쪽에 뭐가 뭐 나온다고 또 좀 팔라고 하면은 또 뭘 뭐 나온다고 해서 좀 기다리고 욕심이죠 뭐.
음,
근데 이제 또 왜 오늘 그 전화를 꼭 드렸어야 했냐면요.
음,
그 무상증자를 또 한다고 시, 저기 삼월 이십오일 날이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가지고 가야 되나 아니면 조금 오르면 손절이라도 해야 되나. 그래서 전문가님께
손절을, 어머니 손절을 생각하실 거면 벌써 하셨으면 됐잖아요.
예. 예, 그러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자꾸 뭐 뭐가 나온다, 뭐 어쩐다 그래가지고 못 하고 있었어요.
어. 자, 어머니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게 라인 그 기술력이 좀 있는 회사예요, 어머니.
그러다가 지금 네. 네?
기술이 있는 회사라고요, 어머니.
아, 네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어머니도 그걸 알고 계시니까 요게 나올 거다, 저게 나올 거다, 요렇게 지금 생각해서 이제 기다리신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죠?
그러죠.
음.
네.
그러면 비중이 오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네.
어머니 욕심을 좀 부리시긴 하셨네?
아, 그러니까요.
어.
네.
그러면 어차피 무상증자에 대한 부분들은 보통, 어, 시장에서는 좀 호재로 좀 받아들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이 그 회사를 쭉 한번 봤거든요.
네.
잠깐 좀 기다 대기하는 시간에 좀 봤는데, 어, 일단 뭐 삼자 배정 유상증자도 좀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지분 투자도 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근데 만약에 어머니 이거는, 어, 좀 길게 좀 보셔야 될 기업인 것 같아요, 알테오젠은.
네.
음, 길게 좀 보시게 되면 저는 이게 지금 제약바이오 쪽 섹터도 많이 빠졌어요.
아. 네.
시장 빠지면서, 그죠?
네, 그러죠.
그러면서 뭐 셀트리온이며 뭐며 할 것이 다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더 많이 빠졌어요, 알테오는.
에?
예.
알테오젠은 다른 거에 비해서 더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거나 그거나 그 나물에 그 밥이에요.
네.
뭐 이, 삼 퍼센트 더 빠졌죠 뭘.
예, 예, 예.
어, 그죠? 지금은 좀 기다리세요, 어머니.
아, 기다리라고요?
음, 지금 기다려야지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은 무상증자 받고,
무상증자를 일단 이게 이십오 일이잖아요.
네.
맞나요? 이십오 일?
이십오 일이요. 삼월 이십오 일.
삼월 이십오 일이면 이십삼 일까지는 갖고 있어야 돼요.
아, 예, 예, 예.
자, 일단은 그냥 갖고 계시고요.
네.
어, 이게 지, 그 학회, 그러니까, 음, 학회 일정들이 있어요. 뭐 암학회라든가 임상종양학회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 부분들이 아마 올해는 온라인으로 좀 개최되거나 할 것 같긴 한데, 거기에 따라서 좀 이 제약바이오 섹터들도 아마 순환 상승이 좀 나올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매수가율은 올라갈 것 같아요, 어머니.
네.
그러니까 지금 좀 가져가 보세요.
올라간다고 해도 십칠만 원까지는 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매수가 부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아, 그래요?
아시겠죠? 그럼 거기에서 더 가져가실지 <clears throat> 아니면 그냥 정리하고 나오실지 그건 어머님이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일단 무상증자 받고요.
무상증자 받아야죠, 일단은.
네, 이제 어차피 또 그 가격이 안 되니까 받아야 되겠죠.
음, 아시겠죠?
아, 네.